얘를 같이 하면 이렇게 달라져요. 일단 책을 사실 여러분들 억지로 읽는 경우가 많죠. 무의식적으로 책은 읽어야 돼. 책 이렇게 해서 읽어봤자 사실 성과가 안 나요. 이걸 같이 하면 일단 책을 억지로 읽지 않습니다. 이게 무지하게 중요해요. 두 번째, 100권 정도 읽어 제치고 임계점을 넘으셔야 실질적인 독서의 즐거움을 알게 돼요. 아, 엄청 재밌어. 그런 깨달음을 얻었네. 나는 생각이 달라. 이러면서 독서가 대화가 돼요. 이게 즐거움의 핵심이거든요. 세 번째, 뭐가 달라지냐면요. 그 해당 주제에 대한 나의 지식과 내가 서너 권 읽은 데에 들어가 있는 지식을 융합해서 완전히 지식 수준이 다른 내 컨텐츠를 구축할 수 있는 능력이 몸에 붙어요. 그때부터 지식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네 번째, 자기식의 독서법이 딱 장착이 됩니다. 제일 중요한 거, 요거 강조하고 싶은데요. 나에 대한 생각이 달라집니다. 아, 나는 독서를 통해서 문제 해결의 방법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네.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구나. 나는 심지어는 지적인 사람이구나. 쓰는 언어가 달라졌고 생각의 폭과 깊이가 달라졌네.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게 되고요. 결국은 내가 통찰에 도달한 사람이 됐구나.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책 100권 읽어내서 여러분들의 감각에 착 붙은 자신감, 이거만한 자신감은 없습니다. 여러분들 100권 함께 읽는데 두려워 마시고 함께 동참을 해주시기를 적극적으로 권합니다.